우리가 특별히 이 천구백십사 년 현대 시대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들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때 천구백십사 년 이후에 어느 나라가 굉장히 급성장했나요? 미국이란 나라가 급성장했습니다. 아메리카니즘. 그래서 그 용어를 뭐라고 그러냐면 아메리카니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미국이 굉장히 이런 자본을 앞세워서 강대국으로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또 뭐 파시즘, 뭐 나치즘, 뭐 일본 천황을 중심으로 한 뭐 전체주의, 그래서 전체주의가 굉장히 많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주의 때문에 막 세계 대전이 막 일어났어요. 세계 대전. 그게 자기 이 잘못된 가치관으로 어, 이 백성들을 이렇게 무장시켜 가지고 막 전쟁을 어, 이렇게 일으키고 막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자기 욕심 때문에 수많은 이 국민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비극이에요. 천구백십사 년 이후의 역사를 보면요, 이 세상은요, 전쟁과 기근과 욕심과 탐욕과 권력과 힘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대에 합당한 그런 것들을 쫓아갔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말 이 세상은 너무나 비극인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다가 또 공산주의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공산주의를 통해서 얼마나 많이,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독일의 어, 이, 그, 그 뭐야 수용소에 많은 어떤 사람들이 죽었어요. 어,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들. 그래서 거기 뭐라고 그래 그걸? 홀로코스트라고 하죠. 홀로코스트. 홀로코스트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몇백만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육백만 명이 죽임을 당했어요. 이것도 엄청나죠? 별로 안 놀라는데 육백만 명이 그 홀로코스트에서 유대인들이 죽음을 당했다는 거 별로 안 놀라는데 놀랄 만한 일입니다. 육백만 명이 죽은 거예요. 아무런 죄도 없는데 그냥 유대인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 스탈린 시대 이후에 어, 공산주의가 또 어떤 나라들이 있습니까? 러, 뭐 소련, 블라디미르 레닌이라든가 스탈린에 의해서 러시아가 이제 소련이 이제 공산당이 됐고, 중국의 마오쩌둥, 베트남의 호찌민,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 캄보디아의 폴포트. 자, 이 공산주의 하에 있을 때 다 합치니까 몇 명이 죽었냐면요, 일억 명 이상이 죽었어요. 별로 안 놀라시는데요? 공산주의 치하에서 일억 명 이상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홀로코스트 때 죽은 거에 비하면 아무것 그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많은 사람들이 어, 인간 어, 이 종족 학살을 통해서 인간을 그렇게 막 가차없이 죽임으로 인해서 어, 인간 백정들이 되고 말았던 그런 슬픈 역사가 이 세계 역사 가운데 있어서, 그때 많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학살당하고 죽으니까 생존자들이 오히려 누구를 부러워했냐면 죽은 사람들을 부러워했어요.
공산주의 치하에서 이 생존자들이 너무 고통을 받으니까 어, 이 죽은 사람들을 부러워할 만큼 그렇게 고통을 당했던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여전히 그 공산주의의 영향은 어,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지금도 쿠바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북한이라든가 중국이라든가 또 여러 대학, 문제는요, 대학이 문제입니다. 대학가에도 어, 이 마르크스주의가 어, 이렇게 장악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잘 우리가 분별을 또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지금은 또 민족주의, 뭐 개인주의, 또 세속주의, 세속주의가 우리를 굉장히 많이 괴롭히고 있습니다. 세속주의가 뭐, 뭐, 뭡니까? 세속주의는 뭐냐면요, 인간 중심적인 사고방식입니다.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결과와 숫자로 성공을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또 결과 지향, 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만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 좋아야 되고 숫자가 많이 되면 좋은 겁니다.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명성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이 어, 별로 없는 것에 대해서는 원하지 않는 그런 삶을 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이 세속주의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세속주의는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잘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인터넷이라든가 텔레비전이라든가 영화라든가 이런 미디어를 통해서, 아니면 음악을 통해서, 아니면 물질주의 가치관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절없이 무너져 버려요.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가 그런 것들에 속절없이 무너져서 우리의 가치관이, 성경적 가치관이 무너져가지고 세속 인본주의 이 세대의 가치관으로 우리가 그냥 그렇게 물들어 있는 나의 모습을 우리가 볼 때가 너무나 많고, 거기다가 요즘에는 동성애라든가 낙태라든가 에이즈, 뭐 이혼, 포르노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고, 거기다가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해서 이제는 뭡니까? 절대적 진리를 부인합니다. 우리는 절대적 진리가 있어 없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절대적 진리가 있어 없어요? 하나님이라는 성경의 가치관이라는 절대적인 진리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이 세상 포스트 모더니즘에서는요, 절대적 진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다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 종교 통합주의. 그래서 지금은요, 여러 종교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일들이 막 일어나요. 불교나 유교나 기독교나 카톨릭이나 이슬람이나 이걸 다 하나로 막 통합하는 그런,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권위가 인정받지 않습니다. 전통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상대주의, 너도 옳고 나도 옳아요. 허무주의가 팽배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뉴 에이지, 뉴 에이지 들어보셨죠? 뉴 에이지가 추구하는 가치가 세 개, 세 가지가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뉴에이지 사상은요, 우리한테 계속해서 주는 마음이 뭐냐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범신론을 계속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윤회론. 오늘 티비를 보면 여러분 윤회론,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 사상이 많이 있어 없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우리도 그런 걸 보다 보면 어, 나도 윤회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 안 들어요? 나도 모르게 윤회 사상에 막 빠져 들어갑니다. 또 얼마나 또 드라마 이런 것도 재미있습니까? 그리고 뉴에이지가 말하는 것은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너희가 선악을 알리라. 너희가 선악을 알리라. 상대론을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 눈이 밝아지리라. 자, 이런 잘못된 교리들을 가지고 우리를 내면, 우리의 내면에 교묘하게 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실은요, 우리 안에 기독교 가치관도 일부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 세대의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주의적인 잘못된 뉴에이지적인 가치관들이 우리 내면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인식조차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사탄은요, 그거를 우리가 인식조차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이 세대를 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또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세계화 시대죠. 세계화 시대. 그리고 사 차 혁명 시대. 그리고 요즘에는 또 뭐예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이후는 또 다른 시대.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 년 이후를 여러 용어로 앞으로 붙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신인류 시대, 뭐 신세계 질서의 시대. 그래서 수많은 이천이십 년 이후가 아마 또 다른 명칭으로 새로운 시대가 도래되었다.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것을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려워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기에는 더 많은 앞으로 눈을 뜨고 연구를 잘 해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보지 않으면요, 이 시대 이천이십 년 이후는 또 다른 세대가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쓰나미처럼 달려, 밀려들고 있어요. 사실 우리가 정말 지금 정신 바싹 차리지 않으면. 그래서 사-, 사실은 제가 이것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쓰나미처럼 이천이십 년 이후에 신인류 시대가 도래하면서 정말 새로운 것들이 어, 이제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그거를 우리가 잘 분별하지 않으면 정말 무서운 시대가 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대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관계없이 어, 그렇게 살아가는 어떤 살아가도록 만드는 어떤 세력을 이 세대라고 말하기도 하고, 인간의 본성에 역사해가지고 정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사탄의 어떤 악한 세력과 권능, 이런 것이 바로 이 세대라고 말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 대해서 적대적이고 경건한 삶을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소원을 반대하는 세대, 이것이 바로 이 악한 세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래서 이 세대라는 것은 결국은 종말의 시대고 우리가 마지막 시대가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어, 인식을 하고 있고, 그런 시대를 성경은 진노의 날이라고 말합니다. 심판의 날이라고 말을 하고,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을 하고, 주의 날이라고 말을 하고, 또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말씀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이 마지막 시대 징조들을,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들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목록만 나열, 나열해도 한 뭐 한 삼십 분 이상 말할 것 같아요. 이 마지막 시대 징조들이. 근데 제가 보니까 지금 오늘날도 이미 예수님의 재림의 마지막 시대 징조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몇 가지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마 어 이걸 제가 이게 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 가지로 한번 나눠볼 수가 있는데, 정치적, 사회적인 사건들이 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 이런 것들을 보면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이라는 하나의 사인이다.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정치, 사회적인 사건들을 보니까 전쟁과 전쟁의 소문이 증가합니다. 각종 싸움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주변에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막 분노를 참지 못해갖고 요즘에는요, 사소한 것까지도 얼마큼 얼마나 많이 싸우는지 모릅니다. 불법이 성행합니다. 악이 증가합니다. 폭력이 점점 어, 성행합니다. 물질 만능주의, 극도의 배금 어, 풍조 사상, 경제 지상주의, 돈을, 돈을 사랑하는 맘모니즘, 또 지식이 점점 증가하고 모든 것들이 스피드가 점점 빨라집니다. 세속, 어, 세계화가 점점 이루어지고 있고, 어, 또 지식정보 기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의 재림 때에 징조라고 말씀을 합니다. 거기다가 자연적인 사건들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기아가 얼마나 많은지, 기근, 극심한 인플레이션, 식량이 부족하고 또 죽음과 공포, 질병과 전염병과 지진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핵전쟁 같은 것은 이미 일어났어요. 그렇죠? 핵폭탄이 터진 사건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우리 계시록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바다가 오염되어서 우리가 이 물을, 물을 마실 수 있어 없어요? 산업화와 환경 오염으로 인해서 강물도 못 마시고 바닷물도 못 먹고 또 땅도 오염되어서 땅에서 나는 식물들이 더럽게 되어지고 동물들도 오염되어지고 하늘의 공기는 또 어떻습니까? 다 오염되어가지고 정말 공기를 마음껏 마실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우리 가운데 되어 있는 모습들. 거기다가 나중에는 어, 질서정연했던 천체가 어, 대변동을 또 한다라고 성경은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영적인 사건들을 보게 되면 얼마나 많은 또 핍박과 고난이 있는지 알 수가 없고요. 사람들이 정말 비참해지고 고통 가운데 처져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환난을 당하고 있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일들이 점점 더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고 또 이 정권 자체를 적그리스도가 장악을 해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또 거짓된 사상, 거짓된 학문, 거짓된 종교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시키는 일들이 앞으로 점점 많이 일어납니다. 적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거짓 사도, 거짓 교사, 자기 욕심을 쫓는 타락한 스승이 점점 일어나고 대배교가 일어나고 재림을 기록합니다. 무슨 재림이야, 무슨 재림. 노아 방주 시대 때 사람들이 무슨 비가 와 이렇게 막 놀렸던 것처럼 지금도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재림할 거라고 말을 하면 재림을 놀립니다. 우리를 놀려요. 바보 취급당합니다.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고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더 많은 고통이 와서 사람들을 점점 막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우상숭배가 더 판을 치고 있고 우리 영혼을 점점 파괴시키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하나님보다 돈이라든가 재물이라든가 권력이라든가 쾌락이라든가 성공이라든가 명예라든가 마약이라든가 섹스라든가 이런 것들에 온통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복음의 귀를 막고 배척하고 듣기 좋고 자기를 즐겁게 하는 그런 말에 쉽게 동의하고 진리를 의도적으로 배척하고 무익하고 거짓된 교훈을 따르는 일들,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미 많은, 상당히 많은 부분이 종말의 때가 더 가까워졌을 만큼 진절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합니다. 그런 일도 있지만 성령이 더 폭발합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가 되면요, 성령이 더 폭발해요. 그래서 세상은 더 악해지고 타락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오순절 성령 강림과 같은 성령 폭발 같은 운동이 일어납니다. 세계의 복음화가 또 일어나게 돼요. 이런 일들이 또 일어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더욱더 악해지고 타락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또 믿는 사람들 안에서는 더 놀라운 성령의 강력한 역사들이 일어나고 복음이 이 세상에 더 전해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 이런 일들이 지금 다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런 강도가 점점 세지고 빈도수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어, 정말 어, 주님의 재림이 어, 가까이 오지 않았나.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점점 더 잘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가 안 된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한번 어, 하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런 시대 가운데 잠자고 졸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어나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또 말씀을 깊이 있게 또 배우지 않고 이런 것들이 되다 보면 우리가 정말 나도 모르게 우리가 이 세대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고 있을지도 모르는 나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지금 현재 내가 잠자고 졸고 있는 것에서 어, 깨어나는 정신을 바싹 차리는 어, 우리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변화되어야 돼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인격이 새롭게 변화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매일매일 내 자아가 죽는 어, 이 순교의 삶이 우리 가운데 맨날 어, 우리가 필요하고요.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헌신된 사람으로 우리가 변해서 어, 살아갈 필요가 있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마지막 말씀을 드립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대와 이 시기가 정말 악하고 정말 타락하고 부패하고 멸망 직전에 있는 그런 세상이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런 시대일수록 어떤 시대라는 거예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이 정말 부패하고 이 세대가 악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어떡하지 걱정과 두려움으로 시간을 보내야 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악한 시대가 더 치열해지고 더 심각해지면 질수록 주님의 재림은 어떻다는 거예요? 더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은혜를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되고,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되고, 복음을 누구한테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 지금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구원의 날이로다라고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가 이 시대, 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삶인 것을 돌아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악한 시대 가운데 우리가 좌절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믿어야 될 때라는 것, 복음의 선포의 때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신 때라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신랑이 오고 계시는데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서 신랑 맞을 준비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다음 세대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